미분을 이용한 부등식 증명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미분을 이용해서 함수 그래프를 좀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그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를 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부등식을 증명하겠다. 어떤 걸 증명할 거냐면요. 봅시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보이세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fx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을, 자, 또는 fx가 0보다 작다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하겠냐라는 거지. 얘들아, 오른쪽에 있는 요 0 보이나? 이 0은요. X축을 얘기하는 거야. X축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는데 y는 0이라고 하잖아. X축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요? Y는 0이라고 한다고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프, fx 그래프 우리 앞에서 배웠죠. 이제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우리가 앞에서 연습을 했단 말이야. 그 fx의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예요. 미분을 이용해서 증감표를 이용해서 자, 요 아이의 그래프를 그려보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요런 함수값들이 이런 함수값들이 다 0보다 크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모든 값을 다 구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뭐만 구하면 된다? 그때는 최소값만 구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최소값 보이니? 요때 요 y값을 얘기하는 거야. 자, 요때 이 y값이, 이 최소값이 0보다 크다라는 것만 증명을 하면 된다는 거죠. 왜 그런데? 최소값이라는 게 결국 함수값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을 얘기하잖아. 함수값 중에 제일 작은 값이 0보다 크대요. 양수래요, 얘가. 그럼 나머지 함수값은 당연히 더 위에 있으니까 당연히 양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뭐만 증명하면 된다? 최소값이, fx의 최소값이 0보다 크다라는 것만 증명하면 되더라. 이거 반대죠. 자, 반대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0보다 작다는 것은 이 그래프가 아래쪽에 있어야 돼. 얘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되는 거죠. 0보다 자, fx가 더 어떻다? 작아야 되니까 그래프가 아래쪽에 있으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때는 뭐를 증명하면 된다? 최대값만 찾아보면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 대응하는 이 최대값을 찾아가지고 그 최대값이 0보다 작으면은 나머지 함수값은 봐봐라. 이 최대값보다 더 아래쪽에 있잖아. 그죠? 당연히 0보다 작을 수밖에 없잖아. 최대값이 0보다 작으면은 나머지 함수값은 당연히 0보다 작은 거 아시겠죠? 그래서 이때는 최대값, fx의 최대값이 0보다 작다는 것만 증명하면 된다라는 거지. 만약에 얘들아 여기에 등호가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여기 똑같이 등호 붙여주면 돼. 여기 등호가 붙으면 어떻게 되면 될까요? 똑같이 등호 붙여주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요. 자, 두 번째 증명입니다. 두 번째 증명은 이제 이 범위에서 아까는 뭐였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x에 대해서였잖아요. 자, 근데 이번에는요. 이게 정역이 주어진 거야. a보다 크거나 같은 영역에서. 자, 그럼 오른쪽 그림 한번 볼까요? a보다 크거나 같다. 어디를 얘기합니까? a보다 크거나 같다. 요쪽을 얘기하는 거죠.
자, 정의역이 주어졌습니다. 정의역이 A보다 크거나 같다. 이 부분이 정의역인 거야. 다시 말해 이쪽은 볼 필요 없다 이 소린 거예요. 나는 이쪽만 보겠다. 이쪽에서 fx가 뭐 0보다 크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증명하면 되느냐? 두 가지를 살피면 된다는 거야. 자, 우리는요, 이 범위에서 보는 거예요. 똑같이 이 범위에서 fx가 증가하면서, 얘들아, 증가라는 것은 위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든 이렇게 올라가든 어쨌든 올라가는 거지? 그래프의 모양은 이런 형태야. 자, 그리고 이 FA라는 것은 뭐냐면 출발 지점을 얘기하는 거야. A에 대응하는 함수값. 지금 A에서 출발하잖아요. 정의역이 그래프도 A 여기서 출발하잖아요. 이렇게 쭉 올라가잖아요. 여기가 출발점이 되는데 요 A에 대응하는 요 함수값이 지금 FA잖아. 지금 보이세요? 요 함수값이 지금 뭐예요? FA란 말이야. 자, 그래서 A에 대응하는 함수값만 0보다 크면은 나머지 함수값도 당연히 0보다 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왜? 증가하는 모양이니까 증가하는 모양이 이렇게 생겼든 간에 이렇게 생겼든 간에 어쨌든 증가하기만 하게 되면은 A에 대응하는 함수값만 0보다 크면은 봐봐 이 X축이 다른 말로 Y는 0이라 그랬대. 자, 그래서 요런 것들을 요 점의 Y값끼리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이 Y값끼리 비교하는 거야. 그래서 X축 위에 있다는 것은 0보다 크다는 소리를 얘기하겠죠. FA가 지금 0보다 크다는 거야. 자, 그러면요. 증가, 요요 0보다 크고요. 자, 그리고 증가하는 그래프 이렇게 생겼단 말이죠. 그럼 주어진 그래프는요. X축 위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fx는 0보다 크다가 성립한다는 거죠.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 얘들아. 자, 만약에요. 자, 여기가 나 이거 증명하고 싶어. 이렇게 여기 등호가 붙었어요. 얘들아. 이렇게 등호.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증명하고 싶어요. 자, 그때 마찬가지 fx가 증가하면서 자, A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여기서 출발해도 되겠죠, 여러분. 0보다 커도 되고요. 그죠? 0보다 커도 되고. 왜? 어차피 이게 무슨 뜻인데 fx가 0보다 크거나 아니면 0이다 이거니까. 자, 그래서 요렇게 돼도 되지만은 뭐도 된다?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돼도 상관없잖아. 그래서 A에 대응하는 이 함수값이 0보다 커도 되고요. 0이어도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여기도 이렇게 등호가 붙으면 되는 거야. 여기도 등호가 이렇게 붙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다시 보겠습니다. 자, 요 범위에서요. Fx가 증가하면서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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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다시 한번 그래프 그려보죠. A 여기 우리가 이쪽만 보고 싶은 거예요. 자, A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0보다 크면서 증가한대요. 이렇게. 그럼 fx가 이렇게 생겼다는 소리잖아. 보이시죠? 그럼 x축 위에 있는 거 보이시죠? X축 위에 있다는 소리는 뭐예요? 주어진 이 fx가 항상 0보다 어떻다는 소리예요? 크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등호 붙으면 똑같이 등호 붙으면 되는 거야.